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삼부토건 자체가 이제 이 횡보적인 모습을 정말 끝내고 나서 이 조정장도 이제 끝이 났죠. 자, 그러면서 다시 한번 더 N자 파동을 이용을 해서 이제 우상향적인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오일선 추세 자체가 지금 데드 크로스가 한 상황이지만 지금 다시 한번 더 캔들들이 올라타면서 어, 또 한 번의 파동들을 지금 형성하고 있는 모습들이죠. 지금 상승 전 신호가 떠주면서 세력 매집 신호도 같이 떠줬기 때문에 이제는 이 세력들이 파동을 이용을 해서 점점 어, 매집과 소화 과정을 어, 견딜 예정입니다. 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파동들이 시작됐기 때문에 이 삼부토건 자체에서 이 상승장이 시동이 걸렸다고 할 수도 있죠. 이 삼부토건 같은 경우가 지금 외인들 자체가 지금 육만 주 이상씩 뭐 계속적으로 수급량들이 도와, 뭐 돌아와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기력 회복을 하고 있다라고 하고 있는데 지금 자체에서 조금씩 조금씩 외인들이 죽는다는 것 자체도 이제 주가가 어, 점점 바닥권이 어, 다 왔다라고 할 수 있죠. 자, 그러면서 우리나라 한국 수자원공사 사장이죠. 어, 수자원공사 사장이 우크라이나 대사와 함께 면담을 지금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재건 협력 방안에 논의를 하면서 오늘 또 어, 어머, 어, 상승장이 좀 나와주는 모습도 있죠. 자, 그러면서 이 원희룡 국토부 장관과 함께 재건협력단 대표단 이십여 명이 지금 동행을 합니다. 자, 총 합해가지고 한 삼십 명 정도가 이제 어, 우크라이나로 사전 답사를 떠나게 돼 있는데, 이 사전 답사에 대한 출국에 대한 이슈만 떠준다면은 이 우크라이나 재건주, 특히 삼부토건에 대한 주가가 엄청나게 뜰 가능성들이 많다라고 제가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는 부분들이고, 자, 그러면서 우리 윤 대통령도 이 지이십, 이 정상회담, 지이십 정상회담에서 말이 꺼냈죠. 또 우리도 이십삼억 달러죠. 이십삼억 달러를 추가적으로 지원에 나서겠다라고 누구랑 이 바이든 대통령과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 재건 사업의 자체에 어, 모든 관심도와 이슈도 몰리고 있는 와중이죠. 이 바이든 대통령도 이 재건, 이 우크라이나 재건에 지금 관심을 가지고 있는 만큼 이 외인들의 수급량이 계속적으로 늘고 있다라고 지금 보여지는 부분들입니다. 자, 이런 삼부토건 같은 주가가 항상 이런 이슈나 아니면은 전쟁에 대해서 그리고 이 재건에 대해서 언급만 나오면 계속적으로 띄워주는 경향들이 있습니다. 자, 재건에 대한 그런 협력주로 보합이 됐을 때 한번 튀어주고, 그 다음에 컨소시엄에 가입을 하면서 이 수도 재건에 대해서 엠오유죠. 이 엠오유 체결을 했을 때 또 한 번 더 튀어주고, 또 윤 대통령이 우리나라 정부 자체가 이 재건 사업에 뛰어든다는 소식과 함께 엄청나게 또 띄워주고, 그 뒤에 이런 이슈적인 부분들이 많이 안 터졌었죠. 그러면서 조정장, 어, 거의 한 달가량 조정장을 좀 맞고 난 뒤에, 자, 우리나라 정부가 검토에 들어간다 하고 재건 협력단에 어, 꾸려놨다. 그리고 이제 거기에 대해서 이 천삼백억 규모의 어, 재건 예산금을 배정을 하고 난 뒤에 다시 한 번 더 주가가 뛰고 나서, 자, 지금 계속적으로 이 파동들을 형성을 하면서 이슈적인 몰이들을 계속적으로 하고 있다라고 지금 이렇게 보여지는 부분들이죠. 그래서 이런 삼부토건 같은 경우도 이런 이슈가 터질 때마다 계속적으로 상승 나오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 협력단에 대한 출국이 딱 정해졌을 때, 자, 이, 이달 내로 나간다고 하죠. 이달 내로 나간다고 하니까 이달 내로 또 한 번의 추가적인 상승력 분명히 가능하다라고 제가 말씀을 좀 드리는 부분들입니다. 이 삼부토건 자체가 제가 오월 이십이일이죠. 자, 이런 식으로 제가 상승 전 신호와 함께 이평선 맞닿았죠. 제가 이렇게 신호들 맞닿으면 상승 여력 엄청나게 강해진다고 했죠. 그래서 추천 매수가 천사백오십 원, 추천 매도가 사천 원, 예상 포인트 범위 삼십 퍼센트 안으로 자율 매도하세요라고 제가 이렇게 문자 추천주로 이렇게 보내드렸었는데, 자, 그러고 사천 원대까지 정말 무난하게 무난하게 잘 올라줬습니다. 그러면서 급등 신호까지 떠줘줬고요. 자, 이런 추천주 포착될 때마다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나눠드리고 있으니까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숫자 팔, 숫자 팔이라고 문자 한 통 주셔가지고 다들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위해서 제가 또 선물 하나 준비했는데 바로 이 시크릿 종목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아는 이 대시세, 대시세 종목이기도 하죠. 지금 이 종목 십이월 달 안으로 약 칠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으로 제가 이렇게 편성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숫자 팔, 숫자 팔이라고 문자 한 통 주셔가지고 다들 이 시크릿 종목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주가 자체가 완전히 바닥권을 형성하고 있고 지금 매집도 엄청나게 잘 돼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제는 이 전망과 이 오일선 추세 자체도 좋기 때문에 이 테마성도 분명히 일어날 가능성들이 많은 그런 종목이니까 꼭 담아두시기 바랄게요. 유월, 칠월 달에 우리 시크릿 종목 하나 정리를 했었죠. 자, 그, 그 종목도 육백 퍼센트의 수익을 좀 낼 수 있었는데 이번에도 제가 종목들 또 이렇게 가지고 왔으니까 다들 숫자 팔이라고 문자 주셔가지고 다들 진입을 미리 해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삼부토건 같은 경우가 이렇게 급등 신호가 떠져줬었죠. 급등 신호가 뜨면은 제가 엄청나게 추가적인 상승력 분명히 일어난다라고 제가 말씀드렸고 또 한 번에 엄청나게 추가적인 상승력이 일어났었습니다. 자, 분명히 이 재건 협력단이 나갈 때 이 빨간색 급등 신호가 떠줄 확률이 아주 아주 높아요. 그래서 이런 급등 신호가 뜨면은 어떤 일들이 벌어지냐. 자, 다들 이 금양 아시죠? 금양. 자, 이 금양도 제가 설정한 이 이평선값과 함께 지금 이렇게 세력 매집 신호, 상승 전 신호, 이 급등 신호까지 정말 깔끔하게 물려줬죠. 자, 그 뒤에 어떻게 됐습니까? 이 상승세 이어지다가 제가 또 누누이 말씀드리는 부분이 주가는 올라가면은 떨어지게 돼 있다. 자, 그러면서 이 파동, 이 파동들이 죽는 구간 바로 매수 타점이다 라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자, 이 매수 타점에서 이 세력들, 이 세력들도 매집을 한번 한 모습을 볼 수 있고, 자, 그 뒤에 이 제일 중요한 신호죠. 이 제일 중요한 이 급등 신호, 이 급등 신호까지 떠주면서 정말 엄청난 상승력 이뤄내면서 지금 이렇게 좋은 수익을 볼 수 있었던 그런 종목이죠. 자, 그러면서 이 매도 타점은 도대체 어떻게 잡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많은데, 이 오일선, 이 오일선이 확 꺾일 때, 이 오일선이 확 꺾이던가 이 십일선과 오일선이 맞닿는 부분에서 이 매도 타점을 잡으셔야 된다라고 제가 이렇게 누누이 말씀을 드리죠. 자, 그럼 우리는 이 신호들로 이용해서 이 밑에서 샀다가 이 위에서 팔고, 이 밑에서 샀다가 이 위에서 팔고, 또 밑에서 샀다가 위에서 팔고가 가능해지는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저희는 계속적으로 이 세력들과 같이 위쪽에서 팔 수 있는 그런 구조를 저희가 먹을 수 있다라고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리고 또 이 덕양산업조차도 계속 이렇게 이평선 밑에서 지속적으로 세력들이 매집을 한 모습을 볼 수 있다가 지금 이렇게 최근에 이평선 위로 이 캔들이 튀면서 이 상승 전 신호와 함께 이평선이 지금 맞물렸죠. 자, 그러면서 이 상승세가 강하게 나오면서 그 뒤에 이 급등 신호, 이 급등 신호들이 엄청나게 터져주면서 이 덕양산업도 엄청난 상승세를 볼 수 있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또 이 우리의 우량주, 이 대형주, 이 현대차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렇게 이평선과 함께 이 상승 전신호, 이 상승 전신호가 지금 맞물렸죠. 자, 그리고 나서 이 상승세 엄청나게 강해지고 바로 이 급등 신호, 이 급등 신호가 딱 떠져주면서 지금 또 엄청난 상승세 이어지다가 이 파동, 이 파동들 형성이 되죠. 그리고 이 파동이 죽는 구간, 이 파동이 죽는 구간에서 이 급등 신호가 한 번 더 떠져주면서 이 십만 원 하던 주식이 자, 최고가 이십팔만 구천 원, 이십팔만 구천 원대까지 엄청난 상승력, 이 신고가까지도 갈 정도로 정말 좋은 수익을 볼 수 있었다라고 할 만큼 이 신호들, 이 신호들만 정말 잘 타면은 또 좋은 수익도 볼 수 있다고 이렇게 말씀드리는데, 자, 그런 것처럼 이 삼부토건도 충분히 충분히 급등 신호를 한 번 더 띄워주면서 또 한 번의 추가적인 상승력 엄청나게 일어날 가능성들이 많다라고 제가 말씀드리니까 이런 신호들 빨리빨리 포착을 하셔야지 대응이 빠르시겠죠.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숫자 팔이라고 문자 주셔가지고 이 화살표 신호랑 이평선 수치들 다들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거 받아가시면 정말 좋으신 게 본인들 에이치티에스 딱 키시면은, 모바일 딱 키시면은 신호들이 바로바로 떠주니까 대응하기가 엄청나게 또 빠르겠죠. 또 이 급등 신호나 아니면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평선과 함께 이 신호들 맞물렸을 때만 좀 들어가셔도 어느 정도 상승 추세 느끼면서 좋은 수익 볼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리니까요. 숫자 팔이라고 문자 주셔가지고 다들 받아가시기 바랄게요. 또 이거 설정하는 법이나 모바일을 설정하는 법까지 제가 전부 다 알려드리니까요. 너무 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제가 알려드린 대로만 설정하시면은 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 삼부토건에 대해서 앞으로의 이런 이슈적인 부분들과 전망적인 부분들을 좀 살펴봤으니까 이 알에스아이 멀티 차트를 좀 봐야겠죠. 이 알에스아이 멀티 차트를 좀 보면은 일단 첫 번째로 제가 설정한 구간 내에서 지금 놀고 있기 때문에 일 차적으로는 매수 타점이다라고 제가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고, 자, 두 번째로 제일 중요한 게 이 알에스아이 추세선이죠. 추세선 자체가 지금 제가 설정한 라인 위에서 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라인 위에서 놀고 있어야 돼요. 자, 보시면은 오월 중순이죠. 오월 중순부터 거의 뭐 칠월 말까지 계속적으로 추세선이 위로 올라와 있는 부분들이 있지만 이 추세 자체도 지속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이 지속선들을 좀 확인을 해야 되는데 이 노란색 선 자체가 파란색 선 위로 골든 크로스가 나야 됩니다. 그래서 뭐 오월 중순부터 오월 거의 말에서 중순부터 유월 거의 말까지가 딱 추세선이 올라와 있죠. 그럼 오월 중순부터 유월 말까지 좀 살펴볼게요. 오월 중순부터 유월 거의 말까지. 자, 이 정도의 상승 여력은 우리가 분명히 이 알에스아이 백분율 차트로 알 수가 있다라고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부분들이에요. 그래서 지금 자체에서는 이 추세 지속선 자체가 많이 내려와 있는 상태지만 아직까지는 골든 크로스가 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상승 여력이 분명히 강해질 가능성들이 많고 지금 딱 봐도 추세선 자체가 꿀렁꿀렁 하는 게 이 N자 파동을 이용을 해서 우상향적인 모습들을 보일 확률이 높다라고 제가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는 부분들이죠.
그래서 이런 백분율 차트, 알에스아이 차트만 좀 살펴봐도 어느 정도의 주가 흐름을 어, 충분히 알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들이고요. 그래서 지금의 주가 상태에서는 어, 분명히 담아두실 여력이 분명히 크다라고 제가 이렇게 추천을 좀 드리고, 또 이 동향들을 좀 살펴봐야겠죠. 이 동향들을 좀 살펴보면은 지금 외인들의 수급량들이 어느 정도 돌아오고 있습니다. 지금 팔십만 주 이상의 수급량들이 어 지금 돌아왔기 때문에 지금 기관계도 같이 돌아오고 있죠. 지금 개인들의 수급량들은 점점점 빠지고 있는 상황인데, 개인들의 수급량들이 빨리빨리 빠져서 이런 테마성 프리미엄을 빨리빨리 빼줘야 이 외인들과 기관계들이 자유롭게 들어오면서 이 수급 자체가 좋아진다. 또 이 외인들이 들어온 이유가 뭐다? 이 기업적인 가치와 이 주식적인 전망 자체가 아주 아주 좋다라는 거죠. 그래서 재건 사업에 시동이 걸렸으니까 이 앞으로의 이 수급량들이 느는 거는 시간 문제라고 제가 이렇게 설명 좀 드리고, 또 우리 젤렌스키 대통령이 말을 했죠. 이 재건 사업의 수주 자체를 백 퍼센트 선지급하겠다. 자, 이거 무슨 말이냐. 이 삼부토건 같은 게 건설 그리고 토목 같은 어, 그런 일들을 하는 그런 기업이죠. 이런 기업들은 처음에 수주를 딱 받으면은 이 처음에 십 퍼센트 정도의 선입금을 받고 공사가 완료가 난 뒤에 이제 잔금을 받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아무리 지금 매출이 좋아도 당기순이익이나 영업이익 자체가 저조한 부분들이 다 여기서 이런 부분들에서 나오는 거예요. 돈을 아직 못 받았으니까요. 하지만 이 삼부토건 재건 사업에 대해서는 백 퍼센트 바로 선지급이 된다라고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니까, 그래서 이 삼부토건 같이 재건 사업주들이 엄청나게 지금 급등이 나오고 계속적으로 상승이 나오고 이런 부분들이에요. 그래서 삼부토건도 충분히 아직까지 재건 사업에 시동이 걸렸고 시작도 아직 안 한 상태니까 충분히 담아둘 확률이 어, 높다라고 제가 말씀을 좀 드리는 부분들입니다. 그래서 이런 삼부토건들이 이런 대응, 대응만 잘하시면 좋은 수익도 낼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리니까요. 꼭 담아두시고, 또 제가 이게 항상 말씀드리는 게 원래 주식이라는 게 절대로 한 방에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이렇게 올라가지 않아요. 올라가면 내려가고 내려가면 다시 올라가고, 자, 이런 게 차트예요, 차트. 자, 그러면서 이 오백 퍼센트, 이 천 퍼센트 수익 내시는 거죠. 자, 그럼 이 삼부토건 도대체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냐? 이 삼부토건에 대해서 제가 대응자료 또 준비해 놨으니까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대응, 대응이라고 문자 한 통 주셔가지고 다들 이 대응자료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거 쭉 읽어보시면은 목표가랑 타점들 전부 다 적혀 있으니까요. 어느 타점에서 들어가야 되고 어느 정도의 목표가가 형성이 되어 있는지를 확인하시면서 대응하시는 것을 추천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주식이라는 게 변동성이 많이 크죠. 그래서 구월 십사일 제가 오늘 또 삼부토건에 대해서 대응 자료를 또 새로 쓰고 있으니까 이 받아가셨던 분들도 대응이라고 다시 한 번 더 문자 주셔가지고 어느 모멘텀들이 바뀌었고 이 재건 사업에 대해서 이 수주들은 어떤 식으로 변화가 또 돼 있고 또 삼부토건에 대해서 이 협력단의 그 진입 여부 그런 것도 전부 다 알아보시면서 어, 대응하시는 것을 추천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런 대응 자료나 이런 신호들을 좀 이용을 하면은 우리가 이제 팔월 말부터 들어갔던 종목들 정말 좋은 수익률 내고 있다고 제가 이렇게 말씀 좀 드리니까, 또 이렇게 좋은 수익 낼 수 있다고 제가 말씀드리니까 전부 다 받아가시기 바라겠고, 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위해서 제가 이 수식값이랑 검색식, 매매법, 차트 타점 보는 법까지 전부 다 알려드리니까 영상 꼭 끝까지 보시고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항상 이슈나 뉴스 이런 것들이 터지고 나서야 이 유튜브 찾아보시고 이 차트 보시면 이미 급등하고 있고, 이 급등하는 와중에도 지금 들어가도 되는지 언제 들어가야 되는지 어느 타점을 찾아야 하는지도 잘 모르겠고, 이 유튜브에서 이 유튜브에서 주식 알려주는 사람들은 도대체 뭘 보고 저렇게 이야기하는지 항상 궁금하시잖아요. 제가 이렇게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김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그냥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유튜브에서 아무리 설명을 해도 이 주식이라는 게 다들 아시다시피 이 변동성이라는 게 너무 커요. 그러다 보니까 이 돈을 쓰면 조금 더 정확해질까 뭐 그런 생각으로 이 유료 뭐, 뭐 유료 리딩, 유료 검색기, 유료 검색식, 유료 정보 이런 거에 돈 쓰시는 분들 많으신데 제발 그런 거에 돈 쓰지 마세요. 이제는 이 본인들이 직접 하실 줄 아셔야 돼요. 막 요런 곳에서 정보 받으시는 분들 지금 계좌 한번 확인해 보세요. 뭐 계좌 만족하시나요? 그냥 제가 직접 보는 방법을 다 알려드릴 테니까 보고 따라만 하세요. 제가 못해도 애들 과자값이라도 벌 수 있게 해드릴게요. 제가 이 차트 분석만 정확하게 십이 년 동안이나 했어요. 얼마나 노력한 값이겠습니까? 이제 뭐 차트만 보면 뭐 흐름이니 기류니 뭐 이런 것도 좋지만 이 컴퓨터가 발전한 만큼 이 데이터, 이 데이터베이스로도 찾을 수 있어야 돼요. 이제는 이슈몰이 당하시면 이 계좌 작살나는 거예요. 자, 차트 보시면 화살표가 이렇게 많은 게 보이실 거예요. 이 화살표가 제가 바로 수백, 수천 번 설정하면서 찾은 이 황금 수식값들이에요. 이 파란색 화살표가 세력 매집 신호, 이 빨간색 화살표가 급등 신호, 그 다음 이 노란색 화살표가 상승 전 신호인데, 여기 보시면 이 분홍색 선 보이시죠? 이 분홍색 선도 제가 설정한 이 이평선 값이에요. 이 이평선 값도 몇인지 전부 다 알려드릴게요. 우선 최근 급등한 유니온 머티리얼, 유니온 머티리얼 보시면 이 매집 신호, 상승 신호, 이평선 이 보시면 매집 신호, 상승 신호, 이평선 물리면서 바로 급등 나와줬고, 이 금양도 이거 보시면 매집 신호, 상승 전 신호, 급등 신호 나와주자마자 바로 이렇게 우상향 하나가 신고가 찍어버리는 거예요. 저는 이때 와, 이렇게 예쁘게 화살표가 나올 수 있나, 이렇게 예쁘게 이평선이 물릴 수 있나, 와, 이런 종목은 무조건 상승 가겠구나 라고 생각했던 종목이에요. 다음으로 이 이브이 첨단 소재를 봐도 이 상승, 매집, 매집, 상승 이 신호 딱 나오고 이평선 물리자마자 급등 신호 나오고 바로 급등 가는 거고, 이 덕양산업도 보시면 계속 이렇게 이평선 밑바닥 그리다가 막 바닥권에서 기다가 올해 삼월 말에 크로스 올라가면서 상승 신호 나오다가 급등 신호 빠바방 터지는 거 보이시죠? 이 수식값들, 이 수식값들 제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전부 선물로 드릴게요. 하지만 제가 이렇게 막 다 드릴 수는 없고 어느 정도 드리고 나면 이 영상 내릴 거니까 늦지 않게 상단에 보이는 제 번호로 숫자 팔, 숫자 팔이라고 문자 한 통 주시면은 제가 전부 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종목들, 이 종목들 어떻게 찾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신데 이 비싼 검색기 쓰시지 마시고 그냥 본인들 쓰는 이 에이치티에스, 이 에이치티에스 검색기 쓰세요. 이 보시다시피 제가 검색식을 좀 많이 가지고 있는데요. 이 중에 제가 보내드린 수치값이랑 맞는 게 이 십 퍼센트 이상 거저먹기 이 검색식인데 보시면 이렇게 이 매수자리 누르기만 하면 나오게 다 만들어 놓았어요. 제가 수식값에 맞는 조건식 검색식도 같이 보내드릴 거니까 늦지 않게 위에 보이시는 제 이 번호로 숫자 팔, 숫자 팔이라고 문자 한 통 주시면은 제가 이거 보내드릴 테니까 다들 숫자 팔이라고 문자 주세요. 그리고 이 에이치티에스 사용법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제가 설정하는 법이랑 차트 보는 법 강의 동영상으로 만들어서 다, 다 같이 보내드리니까 천천히 보시면서 따라 하시면 쉽게 하실 수 있을 겁니다. 뭐 이것도 모르겠고 아무것도 모르겠다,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숫자 팔, 자, 숫자 팔이라고 문자 한 통 주세요. 제가 최근에 이 텔레그램 채널 한 개 만들었는데 이쪽으로 종목 보일 때마다 지표랑 같이 올려드릴 테니까 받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올 한 해도 시드 많이 올려서 연말에 축배 같이 들어보자고요. 다 연락 주셔서 이 정보들, 이 설정값들, 이 종목들 다 추천 받으시고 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이 숫자 팔이라고, 숫자 팔이라고 문자 한 통만 주시면 이렇게 세력 매집 신호, 급등 신호, 상승 전 신호 설정하는 법, 설정값, 수식값 다 보내드리니까 전부 다 받아가시기 바랄게요.